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연지입니다. 지금 제 뒤로 볼보 트럭이 보이시죠? 제가 트럭 앞에 선 이유는 바로 트럭 운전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운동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인데요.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몸이 많이 찌뿌둥하고 피로해지기 마련이잖아요. 그럴 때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미쉐린과 함께하는 안전운전 스트레칭. 오늘은 승차 전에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먼저 알려드릴게요. 그럼 준비되셨죠? 바로 시작해 볼게요.
먼저 오른손으로 바를 잡고 그 위에 왼손으로 바를 잡습니다. 왼다리 오른다리 뒤로 크로스, 오른쪽으로 척추 길게 늘려볼게요. 좋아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이 동작은 허리 네모근을 풀어주면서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에 운전 전 척추 관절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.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, 뒤로 서서 바를 잡고 가슴을 한번 열어볼게요. 구부정한 자세도 펴지고 답답한 가슴도 시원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반대쪽도 어깨 앞쪽 시원하게 열어주세요. 말린 어깨 펴지고 구부정한 등도 펴질 수 있게요. 자, 이제 바 쪽으로 몸을 돌려서 왼다리를 계단에 얹어 볼 거예요. 그리고 골반을 계단 쪽으로 쭉 밀어주세요. 고관절 앞쪽이 늘어나고요. 이번에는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왼다리 무릎이 펴지게 해주세요. 무릎이 펴지지 않는다면 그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할게요. 반대쪽도 먼저 고관절 앞쪽을 늘려주시고 충분히 푸셨으면 엉덩이 뒤로 쭉 밀어서 오른다리 무릎 펴고, 자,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릎이 펴지시면 상체도 한번 숙여보세요. 허벅지 뒤쪽부터 무릎 뒤 오금선, 종아리, 아킬레스건까지 늘어납니다. 다리 내려놓고요. 자, 바나 어디든 잡아주시고요. 허벅지 앞쪽을 한번 늘려볼게요. 발등 잡고 그대로 무릎을 매트 바닥 쪽으로 쭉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서주세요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 동작은 굳어있던 근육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.
자, 허벅지 안쪽 한번 풀어볼게요. 계단에 발을 얹고 옆으로 선 상태에서 발끝 당기고, 자, 발끝 쪽으로 척추를 길게 늘려볼게요. 허벅지 안쪽 근육 늘어나고요. 척추의 옆면도 같이 늘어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스트레칭 하실 때는 항상 호흡을 잘 마시고 내쉬어 주실 거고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. 천천히 올라옵니다. 자, 양손 깍지 껴서 손바닥 천장으로 올려볼게요. 기지개 한번 펴시고 그대로 내려놓습니다.
네, 승차 전 스트레칭 잘 보셨나요? 장거리 주행 전 오늘 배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보세요. 잠깐의 스트레칭이지만 안전주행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 미쉐린 타이어. 장거리 주행이 잦은 트럭에는 이 미쉐린 타이어가 제격인 거 아시죠? 차량 관리 비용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